사령관한테 사전 보고를 해야지. 사후 통보를 합니까? 멋대로 처리하고서 나보고 박수 치라는 겁니까?
아니, 그딴 어처구니 없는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놈이 누군지 제가 좀 알아야겠습니다.
전 장군,
예.
자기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.
솔직히 다시 생각해도 저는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.
합수부는 앞으로 취득한 모든 정보를 하나도 빠짐없이 계엄사에 매일 3시간 간격으로 보고하세요.
원하시면 그리 해야죠.
가보세요.